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장기투자 플랜에 따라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핵심적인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로 주가는 참으로 답답하게 흘러가고는 있지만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매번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부분이기도 합니다. 삼성전자라는 종목이 언제쯤이면 이 긍정적인 장세에 따라 우리가 첫 번째 목표, 간단합니다. 딱 두 자릿수 십만 전자, 딱 십만 전자만 만들어내더라도 모두 다 삼성전자 투자를 하는 어, 일반 개미 투자자라면 모두 다 수익으로 변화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에 따라 사실 주식 투자의 어려운 부분을 느끼시는 분들이 정말 간혹가다 증시만 바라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왜? 오늘은 주가가 하락을 했을까? 오늘도 또 하락을 하네. 또 다음날 지나면 아, 정말 오늘은 또 폭락을 하네. 이러한 증시 형태에 따라 아, 지속적인 하락세, 다시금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어, 다시금 긍정적인 장세, 상승장으로 이어지는 이러한 변동성 장세가 이어짐에 따라 어, 어느 정도 좀 심적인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하지만 이는 제가 매번 매일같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아, 정말 잘못된 주식 투자 방향으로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생각을 하고 계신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증시의 형태, 하락을 하면 하락을 하는 대로, 다시금 주가가 상승을 하면 어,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 보이는 대로 물 흐르듯이 내재적인 가치만 살펴보고 앞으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어떻게 돈을 벌어갈 수 있을지 그 키포인트에 대해서만 어, 살펴본다면 충분히 아, 이 냉혹하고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저는 크나큰 돈을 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 지금 현 시점에 따라 아, 이러한 어, 장기 투자에 따르는 이념을 잘 알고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저는 이러한 분들을 토대로 바로 스마트한 개미 투자, 정말 똑똑한 개미 투자자가 상당히 많아졌다라 볼 수가 있겠고, 어, 실로 주가가 하락은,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자 오히려 한 주를 매수하더라도 조금 더 싸게 매수함으로써 주식 수량을 늘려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결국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가 무궁한 발전을 이루고 있다라 볼 수가 있겠고, 어, 실로 반도체 시장 선행 지표로 통하는 이 메모리 디램 현물 가격이 하락세가 멈추고 화면에 보시면요, 어, 디램 현물가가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아, 이는, 어, 어떻게 보면은 반도체 시장에 따라 딱 두 회사 있죠. 바로 삼성전자라는 회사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네. 아, 이 두 회사가, 아, 메모리 공급사들의 감산 효과로 가격 상승세가 굳어지면서 시장 회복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만큼 분위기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대략적으로 작년 말에 일 점 칠육 달러 대비 올해 들어서만 십 퍼센트 상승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상당히 긍정적인 면모를 띄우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지난해 구월 사일과 비교를 했을 때 오 개월 만에 무려 삼십삼 점 팔 퍼센트, 정확히 말씀드리면 삼십삼 점 팔 퍼센트, 어, 상승했다라 볼 수가 있겠고, 어, 글로벌 경기 침체로 인한 전방 아이티 수요 부진 여파로, 어, 디램 현물 가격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는 지속적으로 내리막을 걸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까지 정말 무섭게 구만 육천팔백 원 터치 이후 주가는 무섭게 하락을 했습니다. 어, 하지만 공급업체의 감산 효과 본, 효과에 따르는 본격화와 재고 소진이 맞물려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기점으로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clears throat> 실로 디램 현물 가격은 대리점을 통해 일시적으로 이루어지는 거래 가격이라 볼 수가 있겠고, 어, 어떻게 보면 일일 가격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가격 추세로 단언하기는 어렵지만 시장의 매매 심리를 즉각 반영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라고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목 놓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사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섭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미 우측에 보시면 누구인가요? 바로 삼성전자 반도체 경계현 사장입니다. 어, 사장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아, 이미 이제 반도체 임원 평가에 따라 디지털 전환 반영을 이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거기에는 경계현 사장의 혁신적인 목표, 정말 많은 것들이, 아, 내, 어떻게 보면은, 어, 내재적인 포함에 따라 미래성 가치가 상당히 크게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실로 삼성전자 어, 경련사장은 이러한 생성형 에이아이 업무 전반에 채택하는 전사적인 차원에 따라 지지, 디지털 혁신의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 볼 수가 있겠고, 어, 실로 디에스 어시스턴트라는 어, 구매, 경비, 업무 프로세스 자동 응답, 공정, 설계, 제조, 아, 정말 다양한 산업군에 있어서 정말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가 어, 이러한 내재적인 포함되는 사업군에 따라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이 상당히 메리트 있는 회사이며, 사실 이러한 산업군에 종사하고 있는 회사를 찾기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삼성전자라는 회사뿐만 아니라 반도체 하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죠. 근데 어, 삼성그룹은 어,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방금 에이아이, 파이브지 네트워크, 반도체 정말 다양한 산업군에 종사되어 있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반도체 사업에 어, 몰두하고 있다, 몰빵을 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이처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아, 돈이 돈을 만들어가는 인프라 시스템, 그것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방향을 잘 잡고 만들어간다면 어, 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이미 아시다시피 어, 각기 사람마다 다 생각이 있을 겁니다. 그 생각의 편차는 다 다르지만 방향성, 네. 방향을 바로잡고 만들어간다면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둬갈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내재적인 가치, 그 가치를 저는 매일같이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저는 일반 직장인입니다. 일반 직장인으로서 제가 회사 업무가 주임, 주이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와 관련된 소식과 함께 뭐 부동산이라든지 아, 정말 뭐 재테크를 통한 어, 여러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지만 어, 개인적으로 나의 자산의 가치를 불리, 부풀리는 데 있어서 주식 투자만 이어가도 정말 크나큰 어, 우리 일상생활에 크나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고요. 어, 제가 훗날 어, 정말 어떻게 보면 좀 시간이 여유가 있다면 어, 더 많은 소식, 어, 조금 더 재테크를 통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러한 소식과 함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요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